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 이십사일자 업데이트 패키지 효율 순위 추천 영상입니다. 이번에 제일 많이 달라진 거라고 하면은 영웅 기록서가 새로 생긴 게 이게 집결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영웅 기록서들 얘는 모아두신 거를 바꿔주셔야 되는데 아마 영웅은 교환하실 수는 없을 거예요. 이제 제일 많이 모아 놓으셨다면 희귀 탈것과 형상들, 그게 아니라면 기타 탭에 있는 황금 토템을 만드셔야 되는데 어차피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수 내에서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로 나온 집결에 대해서는 추가된 게 찬란한 심연 잉크 상자, 희귀 심연 잉크 두 개짜리 교환할 수 있는 것들과 그 다음에 여러가지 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제일 베스트는 일단 열여섯 개를 모을 수 있는 이 영웅 탈것과 형상 소환권, 이게 제일 베스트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과 관련돼서 이제 새로 나온 안개 패키지에서 단계별로 봤을 때 효율성을 좀 계산을 해보자면 일 단계 한 개, 이 단계 두 개, 삼 단계 총 세 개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구성품들을 한번 보자면 일 단계에서 구천구백 원에 삼백 다이아와 십일 뽑기가 있고요. 얘는 한 사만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해요. 그 다음 이 단계에서 삼만 삼천 원짜리 팔백 다이아와 이십이 뽑을 얻을 수 있는데 얘는 한 팔만 삼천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고요. 마지막 삼 단계에서의 오만 오천 원짜리 얘는 천삼백 다이아와 사십사 뽑기가 있는데 얘는 한 십육만 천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삼 단계 세 개짜리 중에서 두 개 정도까지만 다 구매를 했을 때 보시게 되면 십팔만 오천구백 원 정도의 영웅 형상이던 탈 것이던 확정적으로 하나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기본적으로 한 삼 단계 두 개 정도까지만 구매를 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에 대한 효율성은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일 추천드릴 만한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효율성이 좋은 게 안개지기 마법부여 패키지예요. 네, 요게 스페셜에 있는데 천사백구십 다이아에 계정당 두 번 정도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이 마법부여 패키지에 들어있는 구성품이 희귀심연잉크 열다섯 개와 형상 소환권 십일 회권입니다. 얘를 다이아로 계산해봤을 때 보통 심연잉크를 이제 서버마다 이제 좀 집계를 해보니까 이백 다이아 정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최소 이백, 거기서 뭐 삼백이랑 사백 다이아까지도 가긴 하는데 이백 다이아라고만 치면은 최소한 삼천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하게 되고요. 형상 십일 회권은 천오백 다이아 정도 값어치를 하게 되니까 최소 사천오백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과 비교했을 때 들어가는 다이아 대비해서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이제 패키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찬란한 심연잉크의 값어치가 저는 좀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일 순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이 순위가 안개지기 우호도 패키지입니다. 우호도에서 지금 새롭게 생긴 게 희귀 유물이 생겼어요. 네, 이게 한 개당 이백 정도의 우호도를 올려주는데 열 개가 들어있으니까 최대 이천 정도를 올려주는 부분이고, 얽힘탈의 일 단계랑 그 다음에 소환권 십일 회권 달려있습니다. 유물 같은 경우에는 이 보통 은판을 산다라고 비교를 했을 때 어, 이것도 최소 은판이 백 다이아라고 가정하에 이게 이천 다이아 정도의 값어치를 하게 되는데, 사실상 내가 원하는 은판도 없을 뿐더러 그 은판이 이십 개 정도 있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값어치는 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부캐를 키우시는 분들은 우호도 이천짜리를 이틀 내지 삼 일 정도면 충분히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호도 유물만 보고 가실 분들은 핵과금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굳이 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값어치로만 보자면은 값어치가 좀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고, 고급 탈의 일 단계 삼백 개 정도는 저번 패키지보다는 백 개가 증가가 되긴 했어요. 이게 요즘에 봤을 때 그만큼 사십오 제 방어구도 가격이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사십오 제 방어구에다가 플러스 오 강 정도를 하시게 되면 탈의 일 단계짜리를 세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십오 제 방어구 십 다이아라 가정하에 오 강 정도 방어구도 일 다이아 정도라고 치면은 십일 다이아 정도라고 쳤을 때 탈의 삼백 개가 대략 한 천백 다이아 정도 이렇게 계산을 했고요. 나머지 뽑기는 천오백 다이아 해가지고 사천육백 다이아 정도가 되게 되는데, 위랑 비교했을 때 별 차이는 없긴 하죠. 하지만 구매 다이아를 비교해봤을 때 마법부여 패키지가 좀 더 효율성이 좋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안개지기 강화 패키지인데요. 천사백구십 다이아짜리 계정당 두 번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에서는 지금 침식해제 주문서 세 개, 그 다음에 탈것 십일에 강화 주문서 삼십 개인데 주문서는 뭐 거의 값어치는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침식해제 주문서 상점에서 구매했을 때 값어치로만 봤을 때 여기서 육백이십오 다이아니까 천팔백칠십오 다이아 플러스 천오백 다이아 해가지고 삼천삼백칠십오 다이아 정도 값어치로 보고서 좀 계산해봤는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위에 있는 안개지기 우호도 희귀 유물을 구매하실 분들이 아니시라면 이게 순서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한 가지가 이 신비한 안개지기 패키지가 나와 있는데, 요게 빛나는 침식해제 주문서가 들어있어요. 처음 나온 패키지인데 이 안에 들어있는 구성품이 영웅 해제 주문서가 들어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희귀 해제 주문서 세 개를 고를 건지 아니면은 영웅을 고를 건지, 웬만하면 영웅 해제 주문서를 고르는 게 낫긴 하겠죠. 네, 가뜩이나 요즘에 또 무호도 무기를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좀 더 효율성이 좋을 것 같고, 어, 여기 추가적으로 천삼백 다이아와 삼십삼 뽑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값어치가 그리고 오만 오천 원짜리라고 하면은 기본 천삼백 다이아, 뽑기 삼십삼, 영웅 해제 주문서라고 치면은 천삼백이면은 위에서 봤던 거랑 같이 이만 구천 원에다가 삼십삼 뽑이 구만 구천 원, 해제 주문서 이천오백 다이아. 뭐 값어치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높긴 하죠. 이천오백 다이아도 오만 오천 원짜리니까 요게 이제 대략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한 십팔만 원 정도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신비한 안개지기 패키지 이게 일주일 뒤에 열려요. 네, 요거에 좀 더 효율성이 있어 보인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요것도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에 패치된 이후에 새로 생긴 패키지에 대한 효율성에 관련돼서 추천 순위를 좀 나열을 해봤으니까 이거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인 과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후원 등록 링크 타고 하신 이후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